안녕하세요. 제이슨류닷넷 류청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는 르노 세닉 e-tech 일렉트릭입니다. 르노 브랜드에서 세닉은 과거에 소형 해치백이었던 메간의 파생차종인 미니밴이었습니다. 하지만은 세대가 흐르면서 미니밴의 인기가 시들해지고 SUV가 대세로 자리를 잡으면서 메간과 세닉이 아주 분리가 돼버렸죠. 그래서 세닉 일렉트릭, 전기 구동계를 갖춘 독립 모델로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르노는 전동화 powertrain을 갖춘 차에 E-Tech라는 별칭을 붙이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e-tech 하이브리드가 그동안 출시가 됐지만은 이번에 출시된 세닉 일렉트릭을 통해서 순수 전기 e-tech 모델이 처음으로 선보이게 됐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판매되는 르노 브랜드의 주력 모델들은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모델들이었는데요. 트위지라든가 조에 같은 순수 전기 모델들 일부는 수입해서 판매된 적이 있었죠. 이 세닉 e-tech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프랑스 공장에서 생산해서 우리나라로 수입되는 100% 수입차입니다. 사실 르노 브랜드 차들, 이전에 르노 삼성 시절에도 그랬지만은 약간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현대기아 차들과 비교를 했을 때 가장 큰 차이를 나타내는 부분들이 사용자 인터페이스 같은 부분들이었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기존의 르노 모델들과도 조금 차이가 있고 우리나라에서 많이 판매되는 현대기아 차들과도 좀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어쨌든 기존의 르노 브랜드 차들을 경험해 보셨던 분들이라면은 아마도 조금은 좀 덜 낯선 느낌이 드실 것 같은데요. 대표적인 부분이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입니다. 과거에 SM6라든가 QM6 이런 모델들에 썼던 것과 비슷한 형태로 세로 형태로 되어 있는 디스플레이를 쓰고 있는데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자체도 르노가 개발한 오픈R 시스템을 쓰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생산됐던 모델들보다 한층 더 진일보한 시스템을 얹고 있죠. 디자인 면에 있어서는 최근에 국내에 출시된 그랑 콜레오스에 쓰인 시스템과 좀 디자인 면에서는 많이 비슷합니다만은 훨씬 더 속도도 빠르고 반응도 빠른, 그래서 성능이 더 좋아진 시스템을 쓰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해상도도 훨씬 더 높아졌고요. 여러 가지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를 해서 메뉴라든가 화면 구성들을 해놓은 것들은 이전보다는 많이 더 좋아졌다라는 느낌이 듭니다만은 여전히 조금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디자인의 세련미 이런 부분들은 이전보다 훨씬 더 나아졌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을 하고 있지만은 애플 카플레이의 화면 위아래로 일반적으로 쓰는 자동차의 기본적인 빌트인 기능들을 바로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화면을 구성해 놓은 부분들은 편리합니다. 다른 업체들의 차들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사용하는 이런 메뉴에서 바깥으로 나갔다가 다시 조절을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한 구성이 있는데, 이 오픈R 시스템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설정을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계기판 디자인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 드는 그런 측면이 있고요. 클래식한 디자인보다는 좀 현대적인 디자인에 초점을 맞춰서 중요한 정보들을 크게 표시하고 부분적으로 다른 기능들을 표시하는 기능들은 운전자의 정보 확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수준으로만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에 표시되는 화면의 디자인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큰 틀에서는 표시되는 정보들의 흐름은 거의 유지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기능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을 쓰는 것처럼 디스플레이 상에서 터치스크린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공기 조절 장치 관련된 부분들은 따로 물리 버튼을 분리를 해서 쉽게 바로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도 좋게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기본적으로 운전자 중심의 사용자 환경을 만들어 놔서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이런 부분들이 운전자가 조작하기 편리하고 확인하기 좋은 그런 구성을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을 할 수 있는 멀티센스 스티어링을 스포크 아래쪽으로 자리를 옮겨서 조작하기 편리하게 만들어 놓은 것도 눈길을 끌고요. 시승할 때마다 가끔씩 언급하는 내용인데요. 차의 전체적인 인상을 크게 좌우하는 것이 이제 처음 출발할 때 차가 주는 느낌입니다. 요즘 나오는 전기차들 대부분 부드러운 가속감 이런 것들로 좀 자연스러운 가속을 이끌어내면서 편안한 느낌을 주는 차들이 대부분인데요. 세닉 e-tech 일렉트릭도 엑셀러레이터를 밟으면서 자연스럽게 가속이 이루어지는 그런 면에서 차를 다루기가 쉽다는 느낌을 처음부터 주고요. 또 특징적인 점은 승차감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르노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좀 오랫동안 전기차를 만들어 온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폭넓게 사용할 수 있는 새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쓰면서 더 발전된 형태로 구현이 됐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느낄 수 있습니다. 승차감에서 특히 그런 부분이 잘 드러나는 것 같은데요. 전기차 만들기 익숙치 않은 업체들, 이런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무게를 주행하면서 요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반응을 하도록 조율을 할 때 약간은 좀 어색한 구석이 남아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타고 있는 이 세닉 e-tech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어색함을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차체 위아래의 움직임의 양 자체는 그렇게 크게 두지 않으면서 배터리 무게 때문에 억지로 서스펜션을 단단하게 세팅하는 그런 사례들과는 좀 비교가 될 정도로 상당히 자연스럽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지금 달리고 있는 이 꼬불꼬불한 winding road에서도 어느 정도 느낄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차체 롤, 좌우로 쏠리는 그런 특성들이 자연스러우면서도 듬직하게 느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노면 상태가 그다지 고르지 않은 곳을 지날 때에도 차체가 거칠게 움직이지 않고요. 그런 특성들은 노면 상태가 좋은 곳에서는 더욱더 편안하고 차분하게 나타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프랑스 차들의 좀 장기 중에 하나인 스티어링 감각, 그리고 핸들링 이런 부분에서 장점들을 전기차에서도 잘 살리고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런 부분들은 스티어링의 자연스러운 반응, 그리고 엑셀러레이터를 조작을 할 때 나타나는 직관적인 반응, 이런 것들과 어우러져서 차의 움직임을 운전자 의도대로 잘 조절할 수 있는 그런 특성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적당한 승차감, 그리고 거칠지 않은 승차감을 통해서 운전자에게 안심감을 주면서 너무 직관적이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이런 반응들을 통해서 운전자에게 아, 다루기 좋은 차구나, 운전하는 맛이 있는 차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거죠. 과속 방지턱이라든가 이런 요철 부분을 넘어갈 때 차가 움직이는 걸 보면은 이런 탄탄함 속에서 그 충격을 받아들이고 풀어낼 때에 좀 너그러운 느낌도 갖추고 있는, 그래서 상당히 고급진 그런 느낌을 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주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네 가지 모드를 지원합니다. 기본 모드, 노멀 모드에 해당되는 컴포트 모드가 있고요. 에너지 소비를 최적화하는 에코 모드, 조금 더 박력 있게 달릴 수 있는 스포트 모드와 주행 관련 특성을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pedal swap 모드가 있습니다. 에코 모드 같은 경우에는 도심 주행 같은 좀 저속 구간에서 좀 효율적으로 쓰면서도 주행 감각에 있어서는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모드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가속감 측면에 있어서는 에코 모드와 컴포트 모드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스포트 모드에서는 조금 더 민감하게 그리고 빠르게 반응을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포트 모드를 선택을 했을 때 좀 출력이 낮은 그런 전기차라든가 조금 더 실용적인 성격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스포트 모드에서도 그렇게 후련한 느낌을 주지는 않는데, 세닉 e-tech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스포트 모드에서 주는 어떤 강렬한 가속감이 어느 정도 속도 영역에 이르기까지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단순하게 힘만 강력하다라는 느낌을 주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섀시가 어느 정도 뒷받침이 돼주기 때문에 조금 더 페이스를 높여서 달려도 안심하고 이 성능을 발휘를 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네요. 최소한 동력계나 어떤 섀시의 설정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폭넓은 주행 특성의 차이를 골고루 감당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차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인상적인 점을 꼽자면은 이제 소음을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차의 주행 상태를 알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소음들은 전달이 되지만은 좀 거슬리는 주행 관련 소음들은 상당히 많이 걸러져서 실내로 전달이 됩니다. 어느 정도 속도 영역에 이르고 나서는 고속도로 주행하는 속도 영역에서는 사이드미러 쪽에서 약간의 풍절음이 좀 들리긴 합니다만은 그런 점들을 제외하면은 일반적인 속도라든가 도심 구간의 속도 영역에서는 차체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소음들은 그다지 크지가 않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소음 자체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은 실내에서 들리는 이제 거칠게 들리는 그런 소음들을 상당히 좀 방음 처리를 잘 해놔서 운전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차원의 소음만 들릴 뿐이지 거슬리는 소음은 그렇게 들리지가 않습니다. 회생제동의 강도는 스티어링 휠 뒤에 있는 패드를 통해서 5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1단계에서는 내리막길에서 어느 정도 속도가 붙을 정도로 가벼운 수준의 회생제동이 작동을 하고, 가장 강력한 5단계까지 조절을 하게 되면은 one pedal driving이 가능합니다. 즉 정지 상태에 이를 때까지 속도를 강력하게 줄이는 기능을 하죠. 그 정도 강도의 회생제동이 작동을 하게 되면은 내리막길에서는 상당한 양의 배터리가 충전이 이루어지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회생제동 강도를 5단계까지 조절을 하게 되는 건 조금 번거롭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그만큼 운전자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기에 따라서 좀 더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기는 합니다. 어쨌든 회생제동이 작동할 때에 어떤 이질감이 크게 들지 않는다라는 점은 좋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전반적인 주행 특성은 운전자가 차의 성능을 자유롭게 조절을 할 수 있으면서 차분하면서도 재미있게 차를 몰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골고루 갖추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운전의 재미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대중차 브랜드에서도 프랑스 업체들이 되게 잘하는 부분 중에 하나죠. 그런 부분들을 전기차에서도 경험할 수 있게 만들어 놨다는 점, 상당히 매력 있는 포인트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실내 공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차를 겉에서 봤을 때도 지상고가 그렇게 높게 느껴지지 않는데요. 실제로 차에 탔을 때도 바닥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차의 문을 열고 발을 실내에 들여놓고 좌석에 엉덩이를 올려놓는 이런 과정에서 의자가 약간 높이 솟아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여느 SUV들만큼 높지는 않기 때문에 약간은 내려앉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됩니다. 실내 바닥은 앞뒤가 모두 평평하고요. 그래서 약간 높게 설치되어 있는 좌석에서도 머리 위 공간은 충분한 편입니다. 차 폭도 차 크기를 생각을 하면은 어느 정도 좀 여유가 있고, 특히나 허리 아래쪽 공간을 좀 개방감이 들도록 탁 트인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공간 자체는 어느 정도 여유 있게 느껴집니다. 운전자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운전 환경 앞부분이 스크린으로 대부분 처리가 돼 있고, 조작에 필요한 부분들은 손이 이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사용성과 공간의 여유 이런 부분들을 골고루 잘 고려를 해서 만들어 놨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수납 공간 쪽에 좀 신경을 많이 쓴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센터 fascia 아래쪽 부분을 탁 트인 공간을 만들어 놔서 앞뒤로 상당히 긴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 사이에 가운데 부분의 공간 자체가 폭이 넓지 않은 것을 이제 길이 방향으로의 수납 공간을 키워 놓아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 그리고 앞좌석 사이에 있는 이 센터 콘솔 같은 경우에는 위쪽은 슬라이딩이 되는 커버를 해놓고 그 아래쪽에 어느 정도 깊이가 있는 수납 공간을 또 마련해 놨습니다. 앞쪽 도어 포켓의 크기도 적당한 편이고요. 어느 정도 부피가 되는 음료수병 같은 것을 놓기에도 그다지 불편하지 않도록 앞쪽 공간을 틔워놓은 설계들도 사용 편의성을 고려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글러브 박스도 프랑스 차들이 대부분 그렇듯이 깊이는 상당히 깊은 편인데요. 대신 좀 폭이 좁게 느껴지기는 합니다.
그리고 역시 프랑스 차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점이지만은 컵홀더에는 조금 인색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 사이에 센터 콘솔에 컵홀더가 있기는 한데 한 개만 꽂을 수 있는 컵홀더를 마련을 해놓고 있고요. 대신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차 크기에 비하면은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게 느껴집니다. 물론 차의 너비가 어느 정도 물리적인 한계가 있기는 하지만은 어른 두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정도, 그리고 실제로 구성을 봤을 때에도 두 사람이 앉는 것을 전제로 만들어 놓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가운데 부분에 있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다용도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 놨는데요. 앞좌석보다 뒷좌석 쪽에 armrest를 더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덮개가 달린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USB 포트, 그리고 컵홀더가 크게 두 개가 노출되어 있는데 그 안쪽을 살펴보게 되면은 스마트폰이라든가 태블릿 같은 것들을 꽂아서 이제 쓸 수 있는 장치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실용적이면서도 재치 있는 장치를 마련해 놓은 건데요. armrest 뿐만 아니라 공간 측면에 있어서도 앞뒤로의 공간은 상당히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뒷좌석에 앉았을 때 발을 앞좌석 아래쪽 빈 공간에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무릎 공간은 물론이고 앉았을 때의 편의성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르노가 세닉 e-tech 일렉트릭에서 또 하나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솔라베이 이 panoramic 선루프인데요. 이 부분은 유리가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지만은 부분적으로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완전히 투명하지 않게 만들었을 때는 상당히 밝은 실내를 만들 수 있고, 투명도를 낮췄을 때에도 어느 정도 실내가 좀 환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기능은 값비싼 프리미엄 브랜드, 럭셔리 브랜드 이런 데에서 많이 쓰고 있는 기능인데, 르노는 비교적 대중차 브랜드면서도 이런 기능을 썼다라는 점이 인상적이기도 하고요. 개인적으로 이 솔라베이 선루프가 마음에 드는 점 중에 하나는, 일반적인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햇빛을 받았을 때 달궈져서 상당히 좀 뜨거운 느낌이 머리로 전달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솔라베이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열이 전달되는 것이 상당히 적다라는, 그래서 머리가 뜨거운 느낌이 많이 들지 않는다는 점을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유리를 만져봤을 때에도 일반 자동차용 유리를 쓰고 있는 앞유리의 온도보다 선루프의 유리의 온도가 더 낮게 느껴지는 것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런 부분은 실내의 쾌적함을 유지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을 주고요. 그러면서 별도의 햇빛 가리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머리 위 공간을 좀 여유 있게 만들어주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ADAS 기능 중에서는 주로 많이 쓰게 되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차로 중앙 유지 보조 기능에 해당하는 기능을 같이 쓸 수 있는 Active Assist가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속도 조절이 자연스러운 편이고요. Active Assist 기능이 작동된 상태에서 차로 중앙을 유지하는 기능도 상당히 자연스럽게 작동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내에서 접할 수 있었던 이전의 르노 계열 차들의 ADAS 시스템보다는 훨씬 더 작동의 정밀도 그런 부분들이 향상이 됐다는 걸 느낄 수 있네요. 특히나 이 차로 중앙 유지 기능이 작동하는 상태에서 스티어링이 주는 또 묵직한 느낌이 유지가 되면서 운전자가 steering assist가 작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크게 의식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자연스럽게 무게중심을 잡고 이 차로 중앙을 유지하는 특성이 상당히 매력적이게 느껴집니다. 같은 steering assist 차로 중앙 유지 보조 기능이라 하더라도 스티어링이 단계별로 톱니바퀴가 움직이는 것처럼 삐죽삐죽 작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가운데 중심을 잘 잡고 필요할 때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힘을 줘서 사람이 스티어링 휠을 돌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반응을 하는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은 느낌을 줍니다. 일반적인 주행 조건이라고 하면은 적어도 고속도로 주행 상황, 그리고 소통 상태가 어느 정도 좀 여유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운전자가 크게 부담을 갖지 않고 기능을 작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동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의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정도의 자연스러운 ADAS 시스템 설정이라면은 르노의 다른 모델들에서도 이 정도 수준의 시스템이 더 반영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까 미처 짚고 넘어가지 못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시트 관련된 건데요. 시트 크기는 제 체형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약간 여유가 있습니다. 옆구리 부분에 가장자리가 약간 앞으로 돌출되어 있어서 몸을 좀 잡아주는 형태로 되어 있지만은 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굴곡이 약간 좀 평평하게 되어 있는 편이고요. 앉았을 때 이 몸이 닿는 느낌 자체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좀 쿠션이 탄탄한 편이어서 약간 좀 자세를 잡고 앉았을 때는 몸을 좀 밀어내는 듯한 느낌이 좀 강한 편이고요. 대시보드 그리고 앞도어 trim, 뒤도어 trim에 모두 ambient light가 가는 선으로 표시가 됩니다. 색깔은 다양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주행 모드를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색깔도 함께 바뀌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요즘 많이 쓰는 좀 간접 조명식이 아니라 좀 직접 조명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의 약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은 부족한 편입니다. 내장재는 대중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수준이고요. 시트를 가죽 소재로 만들어 놓은 것처럼 이제 대시보드 위쪽이라든가 센터 콘솔 부분들에는 스티치가 돋보이는 가죽 소재로 감싸놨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들이 시트와는 다르게 약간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을 주는 정도는 아니고요. 나머지 부분들도 플라스틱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부분이라든지 소프트 스킨 처리는 했지만은 약간은 좀 비닐 느낌이 나는 그런 부분들로 처리가 되어 있고, 대시보드 위쪽과 도어 트림 위쪽을 약간 스웨이드 느낌이 나는 그런 소재로 처리를 해놓긴 했지만은 전반적인 고급감은 그렇게 두드러지지는 않습니다. 특히 이제 실내 아래쪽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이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재질감이 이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 편이고요. 그래도 손 닿는 부분, 눈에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이런 부분들에서의 재질감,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는 신경을 썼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앞좌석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크게 수준이 낮다 이런 느낌을 주지는 않지만은 뒷좌석에 앉았을 때는 센터 콘솔 뒤에 있는 송풍구 재질 그런 부분들은 그다지 고급스럽게 느껴지지가 않고요. 특히 A-pillar 마감재라든가 천장 마감재 이런 부분은 친환경 소재를 썼기 때문이긴 하겠지만은 질감 자체가 썩 그다지 고급스럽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실내 공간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실용성, 사용 편의성 이런 부분들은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지만은 이제 내장재 구성, 재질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여전히 대중차 브랜드로서의 영역에 머물고 있다라는 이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프랑스 차에서 많이 느낄 수 있는 실용성 측면이라든가 특히나 공간의 묘를 잘 살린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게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과거에 경험을 했던 여러 르노 브랜드 차들과 비교를 하면은 운전의 재미라든가 주행 특성에서 나타나는 만족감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높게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피부에 와닿는 그리고 눈에 와닿는 부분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좀 고급스러움들은 좀 수준을 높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주행 특성 면에서의 어떤 만족감 이런 부분들이 사실 이 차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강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동급의 국내 브랜드의 전기 SUV들과 비교를 하게 되면은 사실 값이 조금 비싸게 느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실질적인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 코나 일렉트릭이라든가 기아 니로 EV 이런 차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는 몇백만 원 정도 조금 더 비싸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런 갭을 과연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상쇄를 할 수 있을까? 높은 값을 더 설득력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가? 그런 부분이 사실 조금 의문스럽기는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국내에서 생산되는 경쟁 모델들과 비교를 했을 때 수입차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세닉 e-tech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 기존에 경험했던 차들과는 다른 개성을 느낄 수 있다라는 점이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결국은 르노 코리아가 어떻게 소비자들에게 이 차의 장점들을 알리느냐가 올해 들어오기로 한 세닉 e-tech 일렉트릭 999대의 판매를 좌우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승을 마무리했습니다. 총 130.5km 거리를 시승을 했고요. 평균 전비는 7.2km per kWh로 기록됐습니다. 현재 배터리 잔량은 50%, 남은 배터리로 갈 수 있는 거리는 344km로 기록됐습니다.
지금까지 르노 세닉 e-tech 일렉트릭을 만나봤습니다. 제이슨류닷넷 류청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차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